안녕하세요. 업적 게이머 클리프입니다. 이번에는 네온 간선 도로 챌린지 영상입니다. 네온 간선 도로에는 타이폰 일지 3개와 타이폰 일지를 모두 들었을 때 1개, 타이폰의 접선지 1개, 그리고 죽은 클랩트랩 1개로 총 6개의 크루 챌린지와 1개의 이리디안 기록, 그리고 1개의 붉은 상자가 있습니다. 만약 맵의 후반부에 위치한 챌린지가 필요하신 분은 다음 맵인 잊혀진 바실리가 맵에서 반대로 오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볼트를 발견한 게 프로메테아 사람들에게 처음에는 좋은 일 같았지만 결국 아니었어. 아틀라스는 지하철과 행성간 철도를 건설하기 시작했어. 하지만 또 다른 볼트를 발견하지 못하자 행성에 대한 투자를 중단했고 프로메테아는 다시 시궁창으로 전락했어. 일할 곳을 선택할 때는 신중해야 해. 기업은 사악한 존재가 돼. 마음속도 흉측할 뿐만 아니라 놈들을 가까이 하다 보면 놈들의 희생양이 되기 딱 좋아. 아틀라스는 기지에 내 이름을 붙이겠다고 했어. 하지만 아즐란드 내가 이름을 붙이라고 했지. 난 바보가 아니거든. 똥오줌으로 뒤덮일 장소에 자기 이름을 붙일 사람이 어디 있겠어. 그랬더니 이번에는 도시에 내 이름을 붙이겠다고 하더군. 투자자를 유치하겠다면서 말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투자자를 유치하려면 메리디안이라 불렀어야지. 그래야 모두 도시가 이리디안 유적으로 가득하다고 생각할 거 아니겠어. 멍청한 녀석들이 곧이곧대로 하더군. 잘못된 손에 넘어가면 위험할 수도 있거든.
이 죽은 클랩트랩은 선로에 있으니 지하철 오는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참담한 바퀴 밑에 쓰러진 세상의 무게를 짊어지다 허리가 부서져버린 또 하나의 클랩트랩. 이 녀석 계속 모른 칠 수 있을까?
이리디안 기록과 세 번째 타이폰 일지, 그리고 타이폰의 접선지가 근처에 있어서 연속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볼트를 발견한 후 아틀라스는 날 프로메테아 곳곳으로 보냈어. 하지만 다른 볼트는 찾지 못했지. 아틀라스는 곧 내가 뭔가를 숨기고 있다며 의심하기 시작했어. 하지만 타이폰의 이름에 맹세하건대 프로메테아에 다른 볼트는 없었어. 어떻게 보면 다행이었지. 도시의 괴물을 풀었다면 녀석을 상대할 또 다른 괴물도 풀어야 해. 한참 지난 전에 고문서에서 봤던 내용이야. 기억하지?
상자를 또 찾았어. 왠지 타이폰이 프로메테아의 다른 볼트에 대해 알고 있었던 것 같아. 하지만 그는 이 사실을 비밀로.
네온 간선 도로에 있는 챌린지 6개와 이리디안 기록 1개, 그리고 빨간 상자 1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